Hello everyone, it's 비비 tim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자, 오늘부터 우리 엄마쌤, 또 영어쌤, 제 비비파닉스 채널에 많은 쌤들이 계시잖아요. 집에서, 가정에서 우리 아이들을 가르쳐 주시는 엄마쌤, 제가 엄마쌤이라고 통일해서 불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직접 우리 아이들과 수업을 진행하고 계시는 영어쌤, 우리 엄마쌤, 영어쌤이 궁금한 내용들을 골라 모아 골라 모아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다 해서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그 첫 번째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진짜 많은 엄마쌤들께서 물어봐 주셨던 내용이기도 하고요. 최근에 제 지인들에게서도 굉장히 많이 들었던 질문이에요. 지금 이제 신학기를 앞두고 있잖아요. 새학기를 앞두고 있는 요때쯤 엄마들이 이제 많이 고민하는 문제인데, 우리 영유아를 지금 현재 키우고 계신 어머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바로바로 영어유치원 보내는 게 좋을까요? 자, 이 질문 제가 진짜 지인들에게서도 정말 많이 들었던 질문이거든요. 제가 대답을 먼저 드리자면 네니요. <laughs> 굉장히 애매하죠. 흔히 엄마쌤들께서 영어유치원 좋을까요? 아, 너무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에게 부담스러워하진 않을까요, 아이들이? 이렇게 좀 물어봐 주시는데 접근 자체가 틀렸습니다. 이 해당 질문은 저에게 물어봐 주셔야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아이들에게 물어봐 주셔야 돼요. 즉, 영어 유치원이 좋냐 안 좋냐를 떠나서 우리 아이, 내 아이가 이 낯선 환경, 낯선 언어 환경 속으로 들어가는 걸 잘 감당할 수 있을까를 먼저 확인해 주시는 게 가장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친구가 굉장히 새로운 거 좋아하고 신기한 거 좋아하고 처음 보는 거에 흥미를 많이 또 가지고 있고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비비파닉스 채널을 통해서 영어에 노출된 친구들이라면 영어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또 재밌게 즐겨하는 친구라면 why not? 영어 유치원 어머님들이 좀 가격이 조금 비싸서 그렇지 감당하실 수 있다 하시면 무조건 보내세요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보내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을 경우에는 무조건 전제 조건이 있었죠. 내 아이가 이 환경, 낯선 환경, 낯선 언어 환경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친구인지를 먼저 보시고 그럴 수 있는 친구다 라고 하시면 무조건 보내세요. 그런데 반대로 내 아이는 낯선 거 너무 싫어하고 특히 낯선 언어까지 사용하면 어, 너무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 고민도 하지 마시고 보내지 마세요. 우리가 영어를 배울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게 많습니다. 얼마나 많이 노출을 하느냐의 문제지 어떻게 노출하느냐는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특히 영유아 나이일 때는 더욱더 그렇답니다. 그러면은 비비쌤이 영어 유치원을 추천하는 이유는 단 딱 하나예요. 영어 노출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이죠. 우리 아이들이 집에서 있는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게 바로 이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라는 공간이잖아요. 거의 대부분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뭐 방과후까지 하면 네다섯 시까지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하루에 어 영어로 노출되는 시간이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까지도 충분히 진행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양의 환경에서 노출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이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이 환경에 아이들을 이렇게 데려다 놓는 게 가장 영어를 빠르게 귀가 트이고 또 입이 트일 수 있는 방법이지요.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보통 하는 그 모든 활동들을 영어로 활동을 자연스럽게 하고 또 친구들이랑도 영어를 자연스럽게 사용하다 보면 처음엔 좀 어버버 할 수도 있지만 하나씩 하나씩 또 그 아이들이 금방 스펀지처럼 쪽쪽쪽 언어라는 거는 빨아들이게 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은 환경이죠. 혹여라도 우리 아이는 영어 노출이 하나도 안 된 친구인데 영어 유치원 보내면은 어, 너무너무 힘들어할 것 같다 이렇게 막 고민하시는 어머님이 계시다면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이들은 어, 준비만 된 친구고 그런 환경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친구라면 어떤 환경에서도 다 즐겁게 쑥 깊숙이 들어가서 재미있게 어, 잘 적응할 수 있을 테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시고, 어머님들이 걱정하실 거는 딱 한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내 아이가 그런 낯선 환경에 어, 받아들일, 낯선 환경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는 친구인지, 그런 성격인지, 만약에 그런 성격이 아니라고 해서 하, 아쉽다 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또 어머님께서 집에서 충분히 영상, 미디어 등등으로 아이와 함께 영어로 노출을 해주신다면 아이가 보다 더 재밌고 어, 돈 아끼고 음, 영어 <laughs> 리스닝 위주로 해서 어머님들께서 노출을 해주시면 되다 보니까 크게 걱정하실 문제는 아니신 것 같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 아이의 성향에 맞게 어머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끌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고민 해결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물어봐 주시고요. 질문은 제가 유튜브로는 잘 소통을 못하고 있어요. 비비파닉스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로 들어와 주셔서 비비쌤에게 물어보세요. 혹은 일 대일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제가 질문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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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